안녕하세요, 여러분. Mortgage rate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insurance premium도 계속해서 all time high를 찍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미국 부동산에다가 투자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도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투자를 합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리고 또 보여드렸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투자를 해요. 그런데 어떻게 그리고 왜 투자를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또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저희가 이야기하는 곳이 따로 있습니다. 저희 VIP 멤버라고, 저희 VIP 멤버에 들어오시면은 그 커뮤니티 안에서 이런 것들도 이야기를 하고 같이 성장해서 저희 자산을 같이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 함께 같이 보시죠. 자, 일단은 mortgage rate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Mortgage rate이 지금 계속 계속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이게 1월 21일자 뉴스인데 이게 CNBC에서 나온 뉴스예요. 30-year fixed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하죠. 근데 이 mortgage가 다시 7% 이상으로 올라갔습니다. 이제 1월 16일자예요. Freddie Mac에서 이 데이터가 나왔는데 2021년에는 당연히 COVID가 지나고 굉장히 낮은 mortgage rate를 갖고 있었는데 지금 7%나 올라갔습니다. 거의 2배 넘게 올라갔죠. 그리고 지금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게 2026년 내년까지도 6% 미만을 내려가지 않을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도 저희 채널에서 항상 얘기를 했죠. 6%에서 7% 왔다 갔다 계속 할 것 같다고. 그런데 이런 predict 하는 사람들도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Mortgage가 7%가 되면은 이제 dead market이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 이상을 지금 올라갔는데 이게 9월달, 이게 작년 9월달부터 계속해서 조금씩 슬금슬금 올라갔다고 해요. 6% 미만을 찍었다가 다시 7%까지 올라왔죠. 아무리 지금 Fed가 rate cut을 해도 mortgage rate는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만약에 30만 불짜리 집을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요즘 이제 average cost가 40만 불 정도 되는데 지금은 이 CNBC에서는 30만 불을 잡고 이야기를 하는데 5% 정도 되면은 mortgage가 principal interest가 지금 1,600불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mortgage가 7%까지 된다. 그러면은 무려 400불 이상으로 mortgage가 올라간다고 한대요. 근데 mortgage가 지금 principal하고 interest만 지금 하는 거죠. 거기다 insurance 때리고 tax 때리면은 훨씬 더 높겠지만 그냥 principal하고 interest만 봤을 때 400불이 올라간다고 해요. 이 5%가 7% 차이가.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지 않지만 투자하는 입장으로는 400불이 이게 cash flow가 나고 안 나고가 결정이 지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큰 거예요. 그리고 지금 mortgage rate이 계속해서 올라갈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번 연도에도 7%에서 7.5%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2026년으로 가면은 6% 정도 조금 다시 떨어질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제 생각도 약간 비슷합니다. 지금 6%에서 7% 그냥 26년, 27년까지는 지금 계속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어떤 큰 일이 나지 않는 이상은. 그리고 지금은 이제 principal하고 interest만 이야기를 해봤는데 여기에서 이제 가장 큰 게 바로 insurance죠. Insurance premium이 이 투자자들 입장에서 엄청난 cash flow를 잡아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insurance는 계속해서 올라갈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일단은 자연재해 있는 곳들만 한번 살펴볼게요. 자연재해가 있는 곳들을 살펴보면은 이제 노스캐롤라이나가 정말 오랜만에 자연재해가 났죠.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insurance는 약간 forward looking 하잖아요. 이제 미래, 내년에 어떻게 될 것인지 내후년에 어떻게 될 것인지 그걸 보고 이제 프리미엄을 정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노스캐롤라이나도 safe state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서 insurance premium이 지금 이제 내년까지, 내년 mid 내년까지 15% 가량 올라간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average increase가 지금 42.2%나 올리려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뉴스를 보면 2026년까지는 15% 정도 올리고 average로 모든 NC의 homeowners insurance는, 그리고 법적으로는 지금 insurance company들이 42.2% 정도 올릴 수 있을 것 같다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노스캐롤라이나 state 전체가 지금 insurance premium이 올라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렇게 도시로 좀 뜯어보면은 어떤 도시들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고 어떤 도시들은 조금 덜 올라가는 게 있어요. 그래서 average가 14% 정도 나온 것 같은데 노스캐롤라이나의 이런 도시들이 지금 15%에서 15.7% 정도 올라간다고 해요. 그럼 제가 아는 도시는 이 더햄 이거 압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제 15% 정도 올라간다고 하고 여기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런 곳들은 저기는 저는 잘 모르지만 17.5% 정도 올라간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조금 낮게 올라가는 곳이 이제 채덤. 여기도 제가 좀 아는 동네인데 이 동네도 아마 한국 사람이 좀 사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동네는 6.6%에서 8.2%. 그리고 나서 어떤 곳들은 윌슨, 웨인, 뭐 에지콤 이쪽은 21.5%에서 23.2%. 와, 진짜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 그것이 바로 라일리 그리고 더햄이죠. 아까 더햄 나왔었죠. 여기서 average가 7.5% 정도 올라간다고 해요. 이제 2년 안에. 그리고 이제 샬럿은 9.3% 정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시 2026년에 9.2%. 이거 거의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는 거죠. 왜냐면은 9.3% 이번에 올리고 그 가격 올린 가격에서 또 9.2%가 올라가니까 진짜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퍼센티지만 보면은 어? 많이 안 올라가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이 2025년에 올린 가격에 플러스 9.2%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NC도 insurance premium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게 자가를 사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도 insurance premium이 올라가니까 좀 힘들고, 그리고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도 이제 cash flow가 엄청나게 낮아지죠. 왜냐하면 insurance 때문에. 거기다가 지금 mortgage rate도 올라가서 principal하고 interest도 300불, 400불가량 더 내야 된다고 보면은 거의 cash flow가 안 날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갑니다. 영상 뒤쪽에서도 캘리포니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 지금 이런 자연재해가 안 나는 곳에서도 insurance premium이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주 중에 한 주를 제가 가지고 와봤어요. 그게 어디냐면 바로 일리노이입니다. 일리노이 home insurance가 지금 14% 정도 올라간다고 하고 있어요. 지금 Allstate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정말 왜 그러냐? 여기는 natural disaster도 없거든요. 그냥 눈만 많이 왔지 허리케인도 없고 wildfire도 없고 제 생각에는 토네이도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는 왜 home insurance가 올라가냐? 그게 왜 그러냐면 home price가 올라가서 insurance premium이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2월 24일 날 이게 시작을 할 텐데 거의 12% 올라갔다고 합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를 했었죠. 일리노이주가 지금 집 가격이 올라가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도 home insurance가 올라간다. 이거는 이제 make sense 해요. 왜냐면은 이제 가치가 올라가니까 그거에 대한 insurance가 올라간다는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이럼으로써 투자자 입장에서는 더 세밀하게 계산을 해서 투자를 하셔야 이제 cash flow가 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mortgage rate, principal하고 interest도 지금 mortgage rate 때문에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insurance premium은 어떤 주는 자연재해 때문에 올라가고 있고 어떤 주는 집값이 올라가서 올라가고 있고 전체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insurance는 지금 계속 올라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왜냐면은 일단 집 가치도 올라가고 이제 자연재해도 계속 많아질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insurance는 계속 올라가야 돼요. 그거는 이제 가정에 두고 지금 variable이 뭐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이제 mortgage rate밖에 없는데 이 mortgage rate이 움직이지 않아주면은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도 좀 힘들고 그리고 자가를 사는 입장에서도 좀 힘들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는 진짜 난리가 났습니다. 자, 캘리포니아는 insurance가 높은 걸로 엄청나게 유명하죠. 이 두 주가 insurance cost가 굉장히 높은 걸로 유명한데 근데 캘리포니아는 거기에보다 더 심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wildfire 전부터 어떤 insurance company들은 벌써 나온 회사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그 중에 대표 주자가 바로 State Farm이죠. 그런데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정말 insurance company들이 이 프리미엄을 엄청나게 올리던지 아니면 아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이터를 보면은 20% riskiest place, 그러니까 이제 플로리다, 캘리포니아 이런 자연재해가 가장 많은 곳, 이런 곳들이 지금 insurance premium이 82%나 더 많이 냈대요. risky하지 않은 지역이랑 비교를 했을 때. 자, 그리고 이번 LA wildfire 사태 때문에 insurance company들이 프리미엄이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아예 안 들어가던가. 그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엄청 많이 내던 아니면 진짜 아예 insurance company가 나오던, State Farm은 2년 전부터 나왔대요. 이 State Farm을 따라서 다들 나올 것인가, 아니면 이 리스크를 계산을 해서 프리미엄을 엄청나게 많이 줄 것인가, 그건 이제 회사들에 달렸죠. 그런데 이번 LA fire가 제일 비싼 자연재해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캘리포니아의 역사상. 왜냐면은 가장 비싼 곳들이 지금 다 불바다로 뒤덮였죠. 캘리포니아는 또 이런 게 있잖아요. 법적으로 insurance premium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제 캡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State Farm은 그냥 그걸 보고 나온 것 같은데 다른 insurance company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즈니스를 위해서 이제 했는데 과연 이번 사태로 인해서 이제 캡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남아 있을 것인가 아니면 나갈 것인가, 그거는 회사가 결정을 하겠죠. 하지만 이제 regulation이 많이 없는 곳, 플로리다 insurance company들이 나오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비싸니까, 그리고 자연재해가 너무 많으니까, 정말로 매년 매년 이런 큰 돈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많은 이제 보험회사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캘리포니아나 플로리다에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진짜 머리가 아플 것 같습니다. 진짜 플로리다에 만약에 투자를 했다고 생각해서 허리케인이 매년 매년 치면 매년 집을 계속 고쳐야 된단 말이에요. 아무리 insurance가 있다고 해도, 내가 insurance를 낸다고 해도, 그리고 그 insurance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일단 cash flow가 잘 안 나올 것이고, 그리고 이제 매년 매년 내 capital이 들어가고 headache이 들어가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겠죠. 이건 이제 캘리포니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특정한 지역만 그렇지 이제 모든 캘리포니아 주가 그런 것도 아니고 이제 모든 플로리다 주가 또 그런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insurance premium이 올라가니까 cash flow가 많이 적을 것이다. 내가 이거에 대해서 투자를 할 때 좀 더 계산을 빡세게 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Mortgage rate가 insurance premium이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지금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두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all cash로 사시는 분들. 이분들은 이제 좋은 마켓이 있으면은 그거를 그냥 all cash로 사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서 하는 것입니다. 왜냐면 mortgage rate이 일단 높으니까. 어떻게 예를 들면은 10만 불을 투자해서 만약에 달에 1,000불이 나온다. 근데 모든 걸 다 빼고 내가 한 내 10만 불의 10%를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아마 들어가시는 것 같아요. All cash로. 그런 사람들이 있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mortgage rate를 생각을 안 하고 insurance만 생각을 하면 되죠. 그러면은 좀 더 심플하게 되니까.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사람의 부류는 이제 저희 같이 25% down을 하고 full leverage를 해서 cash flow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사람들. 근데 이런 분들은 이제 마켓도 잘 찾아야 되고 계산도 정말 잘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정말 잘 manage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렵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full cash로 사는 분보다 좀 더 내 돈을 작게 써서 레버리지를 해서 자산을 키워나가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저희 생각에는 원래는 저희가 막 여러 채를 사가지고 빨리빨리 늘리는 거에 집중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2024년을 지나고 2025년을 보고 이제 조금 미래를 보고 생각을 좀 많이 해보니까 정말 좋은 매물 하나, 한 1년에 한 채를 사서 이 cash flow가 나오는 것들을 사서, 그리고 이 cash flow 나오는 방법은 바로 레버리지를 max로 했을 때 25% 다운을 해가지고 cash flow 나오는 게 진정한 cash flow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서 하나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는 게 더 좋은 건강한 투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투자를 하시는 입장이라면 유닛수에 집착하지 마시고 한 채가 cash flow가 잘 나오는지 그거에 대한 계산을 더 세밀하게 하셔서 cash flow가 잘 나오는 매물을 사시는 것에 집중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 우리가 이야기하는 게 바로 저희 VIP 멤버십이죠. 그래서 이곳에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이제 매물도 맨날 분석을 하고 이제 여러분들의 매물을 갖다 주시면은 이제 저희가 라이브로 같이 분석을 하고 이 매물은 괜찮은 것 같다, 저 매물은 별로인 것 같다 이제 이야기를 해서 결정은 분명히 본인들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결정은 본인들이 하시는데 저희가 이런 것들을 잘 이야기를 해서 더 좋은 방향으로 투자를 함께 할 수 있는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커뮤니티에 join을 해서 더 상세하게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여기까지 봐주신 거 정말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저희 멤버십 잊지 마시고 들어오시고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뵐게요.